하려고요?
응? 눈썹 만든 거 찍어주려고. 또 피카츄도 보자.
저 피카츄예요.
어, 채린아, 아까 너 눈사람 만들지 않았어?
눈사람. 네.
눈사람인데 피카츄로 변했어?
저 이거 어디에다 네, 그냥 이상해요. 아, 여기에다 말려요.
어, 여기다가 말려놔.
많이 올라가.
여기다 말려놔. 채린이 여기 말려놓을까?
여기 저 고무줄.
<gasps> 고무줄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 머리 이따 묶으려고 가져왔어?
여자.
순서대로? 하랑아, 이거 뭐라고?
점심 먹고 카톡 오면 이거 먹고 이거 먹어야 돼.
이거 투명색이 투명색 먼저 먹고 그 다음 노란색은
먼저. 노란색은 좀 이따 먹어야 돼.
이따가 점심 먹기 전에?
아, 점심 먹기 전에 말고 얘 먼저 먹고 그 다음. 추워요? 저쪽 가면 추워요?
그래서 이거는 마의 3종 불상이라고 한대. 또 와.
저 옛날에 여기 가가지고 절했어요.
응. 그치. 안 돼요.
이거 저는 바다 고인돌.
얘들아, 마루만, 이거 봐봐, 얘들아.
고인돌.
이거 우리 지난번에 고조선은 어떤 나라일까 했던 봤어. 이거 뭐야?
고인돌.
어떤 거예요? 돌무덤?
고인돌.
그렇지. 고인돌 이렇게 생겼대, 얘들아.
다가 아까 얘기.
자, 그치? 자, 가자.
나 여기 왜 이렇게 많이 와본 거야? 엑스포.
얘들아, 옆으로 붙지 말고 가운데로 와.
옆에 붙이면 빠질 수도 있어요.
그치? 조심해야 돼.
저 여기 엄마랑 와봤어요.
아르만, 얘들아, 앞에 친구 보고 와요.
저는 저 승원이랑 여기 엑스포 같이 가봤어요. 승원이 엄마랑 도리 엄마랑.
같이 가봤어?
몇 개인지 모르겠어.
있어? <laughs> 아, 있기는 있다.
150마리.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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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구워 먹고 싶어?
미니다 미니.
올라가지는 말고, 얘들아.
잠깐 아니다 못 떨어지겠다.
그렇게 해요? 왜? 우와.
좀 바다랑 산 그렸어요.
아, 바다랑 산.
바다랑 산.
우와. 바다랑 산도 그리고. 보성이 잘 그리네. 우와.
뭐야? 뭐?
색칠도 해줘, 얘들아. 옳지?
이렇게요?
아, 색칠도 예쁘게. 옳지. 사장님 잘하네.
뿌어.
뿌허?
네.
뿌허는 뭐야?
태경이랑 뿌어랑 같이. 뿌어가 누나고 태경이 동생.
나 그거 알아.
동생?
네.
붙여줘. 컵에다가. 응.
선생님 이게 진짜 별 아니에요? 아니요, 이거 봐요.
이게 진짜 노란색 진짜 별이야?
별이야.
여기다 붙여줘. 옳지. 여기다 붙여줘.
뒤에, 뒤에. 안 붙여지는 거 뒤에.
응, 그쪽에 하트 종이가 있어. 그치?
여기요.
형진아, 여기다 붙여줘.
붙이는 거야?
선생님 여기 밑에 붙여주세요.
응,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붙여주세요.
예쁘게 펴보세요.
선생님, 근데 꽉 차지가 않았어요.
아, 괜찮아. 꽉 안 차도 그 안에 흙을 넣을 거기 때문에 괜찮아. 자, 예쁘게. 자, 가운데 모아서, 옳지. 가운데 모아서, 가운데다가, 살짝 살짝 쏟아.
저한테 어딨어? 씨앗이 왜 이래? 이거 진짜 씨앗 맞아요? 설마 근데 이거 씨앗이 이상해요. 이거 약간 새들이 앉는 그거.
응?
새들의 집 같은데.
<laughs>
새들의 지푸라기라 진짜잖아.
새들 집 하는 둥지 같아?
이거 왠지 이거 왠지 다람쥐가 먹는 밥 같은데 밥?
선생님, 이게 씨앗이 막
아, 다람쥐 먹이 같아? 괜찮아.
오케이.
이렇게 살짝 손을 해줄게. 됐어. 이렇게 옮기면 돼. 괜찮아. 씨앗이 많아서 괜찮아.
이거 약간 지푸라기 같아.
됐어, 됐어, 이제.
선생님 거예요?
자, 선생님 하나씩 나눠줄게요.
저도 올려놨는데.
이렇게 가운데다가 올려줄 거예요.
다.
놓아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그렇지.
선생님 이거 다 있어요. 마지막 내 산 같아요.
다 있어. 다른 친구들 잠깐 앉아있어, 얘들아.
선생님 이거 산 아니에요?
손으로 봐봐. 손으로 손 넣어봐. 반대쪽 손. 조금씩 꺼내.
같아요.
다 넣어주세요. 옳지.
제가 다 흘렸는데.
괜찮아, 괜찮아.
선생님 다 튀어나갔어요.
괜찮아, 얘들아. 괜찮아.
여기 책상 어떡해?
옳지.
선생님 다 말래.
세개 누르면 얘들아.
저 씨앗이 안 자라요.
응, 씨앗이 안 자라.
엄마 알아요. 선생님 저 머리 묶을 수 있어요.
머리 묶을 수 있어? 이것도 머리 묶는 거랑 똑같아. 그치? 고무줄. 응.
다 됐다.
동글동글 완성했어요. 오, 동글동글 잘 만드는데.
내거 진짜 똥볼이다.
진짜 동글이야?
그지?
진짜 동글동글.
아,
잘 만들었다.
이거 그 씨앗이 튀어나와서 그래.
동글동글 동글동글. <laughs>
튀어나와서 뾰족한 거.
귀여웠어? 와, 귀여워. 봐봐봐. 오, 예쁜데? 코 끼워봐봐요. 코가 잘 안 들어가?
선생님 얼굴 찍어주세요.
근데 강아지 같아. 자, 꽂아주세요.
어떻게 꽂아요? 뒤에다가.
꽂아줘, 쭉. 뒤에다가. 뒤에다가. 여러분, 저는 퇴근하고 이 닭가슴살 프랑크 허브맛 꼬치를 먹어볼게요. 오늘은 이거랑 그리고 여기 있는 아몬드 브리즈 이렇게 두 개 같이 먹을게요.
세 번째, 다섯 번째. 은서야, 잠깐만. 은서야, 이쪽으로 와. 봐봐. 잘했는데 이거 하나만 다시 해보자. 자, 여기 보세요. 연필 들고. 자, 아래로 한 칸, 오른쪽으로 두 칸 가보자. 자, 아래로 한 칸. 근데 은서야, 여기 밑으로 더 내려가면 두 칸이 되는 거야. 한 칸 어디까지 와야 돼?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두 칸, 두 칸, 한 칸, 두 칸 이렇게 하트. 그려줘. 자, 그 다음. 자, 위로 한 칸, 위로 한 칸. 여기서부터. 일곱 번째 그어주세요.
내가 그건 아 여기지?
자, 그리고 그 다음 여덟 번째 어디 있을까? 아홉 번째. 옳지, 잘했어. 약 없어, 오늘은? 자, 여기 스티커 붙여와. 스티커 붙였어요? 모르겠어요? 25, 26 스티커 붙여와요.
오, 그럼 두 번째.
이거요.
두 번째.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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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운 여름. 준비, 시작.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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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운 여름 시원한 냇가에서 술잡이 합시다. 랄랄랄라 미꾸라지 갯장어 송사리새 올챙이 앉아하면 사랑합니다. 앉아하면 사랑합니다. 모두가 아름다워요. 친구들 마을 친구들은 함께 모여 무지개 해요.
시작.
안녕하십니까. 저는 마르반. 뭐했니? 준이는 자고 엄마랑 오빠랑 나랑 슬라임 만들어.
오빠랑 뭐 만들었지요?
슬라임.
슬라임.
저 전에 아니야, 오빠랑 같이 집에서 만들었어.
슬라임 카페 가나 보다. 아, 집에 물풀이랑 이런 거 있어?
채연이 아빠가 하는 슬라임 카페에서 슬라임 만들었는데 집에 오래 있다가 만져봤는데 손에 다 묻어버렸어.
다 묻어버렸어.
선생님.
자, 근데 얘들아, 잠깐만. 소율이는 슬라임 카페 같은 데 가서 만든 게 아니라 어디에서 만들었대?
집에서요.
집에서 만들었대.
집에서 만들자.
소율아, 슬라임 만들 때 어떤 재료들이 들어갔죠?
물풀!
물풀도 들어가고. 어?
베이킹소다!
아, 물풀, 베이킹소다 또.
아니요, 베이킹소다 물도 있어요.
아, 물도 들어가고 또? 아, soothing제.
안 먹는 거예요.
아, 안 묻게 하기 위해서 soothing제도 들어가. 응? 액체, 무슨 액체? 슬라임 어떻게 했어? 아직까지도 가지고 만지고 노나요?
그거는 아닌데 보관하고 있어요.
아, 지금 만들어진 거를 지금 보관하고 있대. 소율아, 또 언제 만들 거야? 잠깐만, 마르반.
엄마가 만들 얘기하면 만들어요.
마르반, 마르반.
네.
잠깐만, 지금은 우리 소율이 얘기하는 시간이지, 그치? 조금만 들어주세요.
엄마가 만들라고 하면 만들어요.
아, 숙성을 시켜야 돼. 따로 이렇게 보관해서 조금 며칠 있어야 돼. 그 다음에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야지 기포가 빠져요.
아, 그 다음 그래서 기포가 빠져서 슬라임 만들어지는 거야?
1년 뒤에 빠져요. 1년.
오, 그렇게 많이 기간이 오래 걸려?
선생님 많이 있어야지 더 기포 맞아요.
진짜? 많이 있어야지 기포가 빠져.
슬라임 오래 가지고 있으면 냄새 나고
아, 그러세요?
예.
자, 소율이 갑시다. 으쌰, 내려와요. 안녕하세요.
안서율 재밌었어?
아빠 하하하 하하분 그거 힘들 잘한다.
놀이터 두 번이나 갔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인사. 안녕히 가세요. 스파이더맨 어떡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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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촬영 거의 끝날 때쯤 기사님께서 꽈배기랑 도너츠를 사주셨어요. 찹쌀이라서 되게 쫀득쫀득하고 맛있었답니다. 그리고 주문한 택배가 왔어요. 아직 올 게 한 3개 정도 더 있기는 한데 일단 한번 풀어볼게요. 옷이 드디어 왔습니다. 인터넷에서 시켰는데 나름 괜찮아요. 나쁘지 않은 듯한 느낌? 이렇게 우선은 저는 이렇게 브이넥으로 파진 게 좀 예뻐 보여서 구매를 했고, 그리고 요즘 옷들은 이렇게 유행인가 봐요. 밑에 스트링으로 되어 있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스트링으로 하여튼 이런 거? 그런 것도 좀 유행인 것 같아서 사봤어요.
진짜 별의 여신 요즘 그거 빨간 머리 귀걸이 있는데.
귀걸이 있어?
네. 서울 하남스타필드 가면 야 하남스타필드 가면 별의 여신 구두랑 별의 여신 목걸이랑 별의 여신 옷.
응? 그러게.
이쪽.